돌려야 되는데?
뭐야, 유성아?
아니, 매강기. 매강기. 이거 하고 싶은 사람 나와요.
매강기?
응, 피세요.
누군데?
공룡들. 공룡.
공룡들?
공룡. 아빠, 얘, 얘가 얘네들 다 안 했는데 누구 하고 싶어?
어, 어. 아빠는? 어, 어디 보자. 얘가 무슨 사우루스지?
얘?
어, 얘는 누구야?
뿔, 뿔이 났네?
뿔이 났어?
어.
뿔, 이름을 알아?
티나는데 얘?
얘 티라노야?
얘? 얘.
아, 얘는 티라노고?
응.
그 옆에 얘는 누구야?
얘? 얘?
옆에 얘.
얘?
아니, 오른쪽.
얘?
어.
얘는 치키야.
트리케라? 그럼 그 옆에 얘는 누구야?
얘는 프테라도.
프테라노도? 그럼 얘, 얘는 누구야?
얘는, 얘는,
꼬리가 없네?
얘는, 기단토.
기간토야.
얘는 브라키오.
걔는 브라키오사우루스.
응.
와, 유성이 똑똑하다.
아빠, 너 이거 타, 타볼래?
아빠도? 아빠가 지금 너무 세게 날아갈 것 같은데?
아니, 세 개 날라 그러는데.
세게 날아가도 돼? 알았어.
그러면,
어.
선물 줘서 할 건데. 엄, 아빠 선물.
아빠 선물 준다고?
어.
어, 선물이 뭔데요? 어디가?
아빠, 아빠 생일 때, 축하할 때 하는 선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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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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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책, 아빠 공무책.
아빠 공, 공무책?
어, 어, 아주 좋아.
좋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아빠 한번 해볼게.
어, 해볼래?
어, 좋아.
탁 날아가면 진짜!
어.
내가 탁 잡을 거야.
진짜. 요새 뭐 뮤지컬 연습하니 요즘에?
나보다 더 세면 내가 이 등이고, 나보다 더 안 세면
어. 어. 어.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보다 더 세면 이 등이고 더 안 세면 이 등이야?
아니, 아니야.
그러면
일 등, 일 등,
일 등이야? 오케이.
일 등, 일 등.
알았어. 그럼 아빠가 한번 쳐볼게.
아, 그거 무서워.
어. 쳐볼까? 자. 자! 어!
아니, 저, 그러면 가까이 와서 해. 여기 가까이.
아빠 가까이 가면 안 돼.
왜?
너무 멀어. 이제 옮겨주는 거야?
여, 여기서 해, 그러면.
오케이. 이제 칠 수 있을까?
여기 할 수 있을걸?
자, 으, 짜, 으, 짜, 으, 짜, 어! 친 거야?
아니, 어, 지금
너무 힘이 셌어.
이 정도가 되겠지. 해볼래?
어... 좋아. 아빠? 아빠는 알로사우루스 좋아하지.
알로사우루스?
어, 유성 아빠가 일 등 했어?
나는 무슨 사우루스 좋아하는지 알아?
아빠는 알고 있는데.
목이 등에 도시는 애.
스피노 아니야?
네.
맞아. 유성이는 스피노를 좋아해요. 아빠는 알고 있었지? 그게 스피노야?
지금 저희가 아르크는
엄, 엄청 세 보인다, 유성아. 유성아, 넘어질 뻔한 거 아니야? 오, 오,
하나가 날려서 하면 일단
어, 일 점.
딱 세 개가 못 날아가야 되거든.
유성아, 유성아, 요즘 영어를 배운다 그러지 않았어?
응.
아빠한테 영어 좀 알려줄래?
영어 말하는 게 진짜 영어 영어 하는 게 진짜 어려워.
응? 어, 진짜 어려워, 영어가?
피스카 세피
어, 그게 무슨 뜻이야?
좋다는 뜻.
좋다는 뜻이야?
베이칼 피스토 피스토 세
오,
베 핑컨 피스 세비 아이 칼 케미나디 베이 카이네이니 베이 카 페 베 베 베 베 베
오, 오, 오. 유성이 요즘 뭐 보고 배워?
베 카 베 베 베
아, 그 영어 맞아?
어, 네 영어.
진짜?
딴 애들은 책을 배우는데 난 책을, 난 책을 안 해도, 종이 안 해도 혼자 할 수 있어.
대단하다. 어, 어. 어떻게?
그, 나는 글씨 보고 안 해도 돼.
글씨 보고 안 해도 된다.
베이베이 걸.
그냥 책이 없어도,
이렇게 책이 없어도, 내가 이렇게 닫아서 책이 없어도, 이렇게 책이 없어도, 베이비 떼떼 이렇게 할 수 있어.
책이 없어도 그냥 느껴져, 영어가? <laughs>
베이비 베이 걸 떼떼 비 소 비 소 비 소 비 베이비 비 벌 비 소 비 비 데 띠 걸 시 비
대단하구만. 와, 요새 끝도 없이 하겠네.
베이 파 티 티 걸 비 핑 칼 페 걸 비 걸 데
지금, 지금 좀 중국어 된 것 같은데?
왜?
그냥 발음이 그렇게 느껴져?
K K B
잘해.
C B N N B I N K D K V 논총화했어.
음, 영어 공부 좀 더 해보자. 엄청 많이 했네. 어, 지금 약간 좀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팬케이크
팬케이크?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어, 그리고 내가 다음, 다음 내용을 들어줄게.
어.
웨이캄 포란피라.
그건 뭐야?
내가 좀 다른 노래.
그건 뭔데? 그럼 뭔데? 그건 뭐야?
열비 열비.
그게 뭐야?
물고기 잡다는 거.
아, 물고기 잡는다는 뜻이야?
어.
대단하다.
이거 이거.
오,
베이비 걸리 베이비 저시비.
오, 멋있어.
베이비 잘 피소.
오,
페이메 걸리 비.
끝이야?
네. 이게 끝. 펜 비설.
그건 무슨 뜻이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
그건 무슨 뜻이야?
물고기 엄청 많이 잡다고 인사하는 거.
어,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고 인사하는 얘기야?
아니, 아니, 물고기를 다음에 많이, 많이 잡으라고 하는 거.
어, 어, 물고기를 많이 잡으라고 하는 거야?
응.
어, 알았어. 유성아, 이제 끌 건데, 빠빠이 인사 한번 해줘.
베이비 컨지.
손도 흔들어줘. 빠빠이. 어, 음.